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울이 기브온에 대한 맹세를 어겼다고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의 재앙이 내린 것은 사울 개인의 범죄 때문인가요? 아니면 사울의 인종차별적 범죄가 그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 이루어진 일이었기 때문인가요? 개인의 범죄와 민족적 과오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기브온에 대한 맹세를 어겼다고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의 재앙이 내릴 수 있나요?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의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이 본문에는 여러 가지 사안들이 복잡하게 뒤섞여 있습니다. 그 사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가나안 정복 시절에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에게 한 맹세. 둘째, 그 맹세를 어기고 사울이 행한 기브온 사람들 학살. 셋째, 그 일로 여호와께서 다윗 시대에 내린 삼 년간의 기근 징벌. 넷째, 기브온 사람들의 요청으로 사울 자손 일곱을 내어준 다윗의 조치. 다섯째, 시신을 돌보는 사울의 아내 리스바의 헌신. 여섯 번째, 리스바의 소식을 들은 다윗의 사울 집안에 대한 선처. 일곱 번째, 비가 내림으로 인한 해갈 등입니다. 이 사안들을 둘러싸고 이런 여러 가지 의문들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왜, 언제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하려고 했나요? 하나님은 왜 사울 시대의 일로 다윗 시대에 기근의 징벌을 내리셨나요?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후손 일곱을 요구한 것은 일종의 인신제물인가요? 기브온 족속에 대한 이스라엘의 맹세는 여호수아 구 장에 나옵니다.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를 정복하자 기브온 거민들이 생존 전략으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흔히 가나안 족속 또는 아모리 족속이라고 불리는 일곱 족속 중 하나인 히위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화친의 대상이 아니라 정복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던 그들은 마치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위장하고 여호수아를 찾아갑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을 살려주리라는 조약을 맺고 맹세했습니다. 이후 기브온 거민은 가나안 족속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정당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다만 그들의 신분은 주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다시 말해 민족주의적 열성 때문에 그들을 전멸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울이 여호수아의 맹세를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그런 시도를 한 것은 분명히 인종차별적 범죄 행위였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은 기브온에게 살게 해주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맹세로부터 보호된 백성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정복해야 할 가나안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정당하게 이스라엘 중에 거할 자격을 얻은 기브온 사람들을 인종적 편견으로 학살했습니다. 그런 행위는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의로 살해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살인자는 마땅히 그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여호와는 일찍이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가 없느니라고 민수기 삼십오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사울 때문에 그 땅이 피로 더럽혀진 것입니다. 다윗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빈, 빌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이에 그들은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하는 범죄 행위는 결코 그 혼자서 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국가로서 이스라엘이 사울의 손을 통하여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모두에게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백성들 모두에게 흘렸던 핏값을 갚도록 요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그 죄가 우선 사울의 집에 돌려져야 하므로 그 속죄도 그와 관련하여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울의 학살로 기브온 족속은 소수의 남은 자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전멸했습니다. 그런 범죄에 대한 우선적인 책임이 사울에게 있었으므로 그의 집이 죄가를 담당해야 한다고 요구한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의 요구대로 사울의 아들과 손자들을 기브온 족속에게 내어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브온 족속의 손을 빌려 사울의 후손을 멸하려고 한 것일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다윗은 그런 사악한 음모를 꾸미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진정으로 슬퍼했습니다. 이 순간에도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아끼어 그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나단에게 한 맹세이기도 했습니다. 또 죽은 사람들의 시신과 함께 사울과 요나단의 뼈도 이장하여 함께 사울의 가족 묘에 장사 지내 주었습니다. 사울 가족을 멸하는 것은 다윗의 의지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일종의 인신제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는 사람 제물을 혐오하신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후손을 처형하도록 내어준 것은 그의 적극적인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뚜렷한 사울의 범죄에 대한 보상으로 피해 당사자가 요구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자손 일곱을 기브아에 있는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사울의 범죄로 인해 생긴 일에 대해 다윗의 시대에 징벌을 내리셨을까요? 그것은 사울의 인종차별적 범죄가 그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 이루어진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백성들과 함께 그들을 위하여 행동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백성들은 기브온 사람들을 멸절시키려는 그의 작전에 동조했습니다. 결국 사백 년 전에 여호수아와 회중의 방백들이 했던 거룩한 맹세를 어기는 일에 온 나라가 연루되었습니다. 그들은 사울의 열성에 숨겨진 오만과 편견에 함께 동승했습니다. 따라서 그 범죄의 책임은 왕뿐 아니라 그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사울이 기브온 학살을 언제 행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 통치 말년까지 다윗에 대한 증오와 추격으로 이미 그 자신이 비정상적인 상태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떤 이유로든 그때가 적절한 징벌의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하신 것입니다. 징벌은 타이밍이 맞아야 효과가 있습니다.
기브온에 대한 범죄는 개인이 개인에게 행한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주의적 열성이 인종차별로 변질되어 행한 범죄였기에 이스라엘 전체를 깨우치는 적절한 타이밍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이때라고 판단하신 여호와께서 다윗 시대에 연속 삼 년 기근의 징벌을 내리신 것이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사울이 기브온에 대한 맹세를 어겼다고 다윗 시대의 삼 년 기근의 재앙이 내린 것은 사울 개인의 범죄 때문이 아니라 사울의 인종차별적 범죄가 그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 이루어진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다윗이 사울의 후손을 처형하도록 내어준 것은 그의 적극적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뚜렷한 사울의 범죄에 대한 보상으로 피해 당사자가 요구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셋째, 장례식이 다 끝난 이후에 여호와께서는 그 땅을 위한 기도를 응답하신 것은 맹세를 어기고 기브온 족속에게 가해진 이스라엘의 가혹한 인종차별적 범죄에 대해 공의가 회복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